이번 역은 압구정 현대백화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에이트 성형외과, 에이트 성형외과로 가실 분은 압구정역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Apgujeong Hyundai Department Stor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前方到站是압구정，압구정站。まもなく압구정、압구정駅です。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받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남성 모발 이식, 여성 헤어라인 교정에 모제림, 모제림 성형외과 의원은 압구정역 삼 번 출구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일 오피스의 크리스찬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약속이 있어서 압구정동에 왔습니다. 네, 지금 무탄에 가고 있는 중이고, 네, 가서 맛있는 중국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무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는 무탄에 와서 네, 주문을 <laughs> 했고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제 친구가 앞에서 보고 있어가지고요.
야, 이거 멋있다.
<laughs> 안녕.
이런 게 있다고?
<laughs> 네, 지금 주문한 음식을 기다리고 있고, 그냥 식전에 나온 땅콩, 단무지, 네, 짜사이 뭐 그런 거 있고, 또 한 친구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백광일입니다. 성희 친구예요. 성희 한 이십 년? 이십 년 넘었지?
넘었지? 응.
삼십 년 됐겠다.
아니, 삼십 년까지는 안 갔고.
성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성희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야, 재밌다 이거.
어. 네, 그럼 또 음식이 나오면 리뷰를 계속 하겠습니다. 네, 주문한 생맥주가 먼저 나왔네요. 그럼 <laughs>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맥주가 나왔고요. Cheers.
음.
음, 아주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지금 프로모션이어가지고요. 한 잔에 칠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음.
주문한 소고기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친구가 약을 먹어서 지금 돼지고기를 못 먹어서 오늘 우리 저희는 오늘 돼지고기는 피하고 소고기로 먹기로 했어요.
지난번에 탕수육 먹었던 것 같은데 왜 좀 먹기 다른 느낌이지?
그때 돼지고기 탕수육 먹었잖아, 지난번에.
그래서 그런가?
응.
한 입에 먹기는 좀 크고요.
<laughs> 그렇구요.
소고기 탕수육은 진짜 오래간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어, 거의 돼지를 먹지. 맛은 어떤가요?
음. 탕수육은 돼지고기가 맛있는 걸로.
<laughs>
돼지고기가 낫습니다. 소고기는 조금 아쉬운 맛이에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고기 탕수육. 어, 저는 괜찮은데요. 식감도 좋고. 네, 괜찮, 네, 맛있습니다. <laughs> 네, 주문한 멘보샤가 나왔습니다. 소스도 같이 나왔고요. 안녕, 어, 정원아, 안녕. 제 친구가 또 왔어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진짜 나오는 거야?
어, 곧 나오게 될 거예요. <laughs> 아, 아이고.
화장 좀 하고 올걸.
풀, 풀매 하셨는데. <laughs>
아닌데. 가겠다고 하셨어?
지금도 가면
멘보샤는 어떤가요?
멘보샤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laughs> 그렇군요.
새우가 튼실해요.
뭘 거의 다 먹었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이제 또 <laughs> 이 차를 가서 또 다른 리뷰를 하게 할게요. <laughs> 다음, 다음 영상에서 봐요. <laughs> 한마디씩들 하세요. <laughs>
나는 심각하다 손이. 갑자기 즐겁게 왔다 고민 상담을 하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프네.
네, 제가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